아, 저는 분당에 집을 두 채 가지고 있었는데 올해 두 채 팔고 서울로 입성하려고 팔았거든요.
네. 네네.
예, 근데 어느 지역을 갈지 고민을 하다가 똘똘한 한 채 이래갖고 지금 반포랑 압구정 한양 정도를 보고 있는데 어느 쪽이 더 전망이 좋을지 여쭤보고 싶어서요.
네. 음. 네네. 아, 반포에서는 어떤 물건 보고 계세요?
아, 반포 한신 이 차 재건축 예정이 돼 있어서 예, 조합 설립인가가 어, 어제 났고요.
음. 아, 어제요?
압구, 예, 예, 압구정 한양도 이제 한다 그래서 그 현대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제 앞으로 재건축 전망이나 뭐 이제 걸리는 오래 걸릴 것 같긴 한데 어느 지역을 투자해야 될지 고민이 돼서요.
네. 음. 아, 음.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상담 도움 드릴게요.
네.
일단은 신반포 한신 이 차 아파트 말씀 주셨어요. 그리고 압구정에 있는 한양 삼 차 아파트까지 저희가 어, 이 시기에 매수해도 될지 상담 도움 드릴게요.
네네.
팀장님과 인사 나눠보세요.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네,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재건축 관심 가지게 된 계기가 뭐예요?
아, 기, 이제 기존 아파트가 너무 비싸고요. <laughs> 또 기존 아파트 또 이제 어, 기축이 돼버리니까 예, 앞으로 이제 아니 십 년은 이십 년은 못 팔 것 같아서 재건축을 사놓는 게 앞으로 전망이 더 낫지 않을까 싶어서.
네. <laughs> 네. 시청자님 실례지만 연배가 어떻게 되실까요?
저 오십삼.
오십 대 수-, 초반이시네요. 그 정도시면.
네?
오십 대 초반이시라고요.
네네.
그러면 만약에 재건축 아파트를 샀는데 십 년 넘게 재건축이 쉽지 않게 흘러간다면 어떻게 할까요?
네. 네. 네네. 어, 글쎄요.
그래도 재건축 사고 싶으세요?
아니, 그래서 고민이 많아요. <laughs>
재건축이라고 하는 게 그래요.
네.
어떻게 보면 정책적으로 아주 민감한 게 바로 재건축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런 얘기가 있어요. 물 들어올 때 노젓지 않으면 멈춰버린다.
아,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이천십사 년도에 처음으로 구월 달에 재건축 관련된 규제를 전부 다 완화로 바꿔버렸어요.
네네. 네. 네네.
그리고 나서 이천십육 년도부터 지금까지 재건축에는 규제책만 들어가고 있어요.
네.
이게 뭔 얘기냐면 앞으로 민간주택 분야, 민간주택 건축 분야는 당분간 못하게 하겠다는 얘기예요.
네. 네. 네.
이거 분양 못해요. 이렇게 가버리면.
아,
지금 가-, 잘 가던 데들, 철거 다 끝낸 데들도 분양 못하고 있는 거 보고 계시죠?
네네. 아, 네네.
둔촌이라던가 이런 데들. 이게 정부에서 너무 규제를 세게 하다 보니까 시장에 있는 가격하고 정부에서 얘기하는 분양가하고 안 맞아버려요.
네.
그럼 조합원 입장에서는 그 가격 받고 하겠냐고요.
네. 아,
열받아서 다음에 하자 이렇게 가버리지.
네.
그러니까 지금 재건축 단지들을 갖고 계셨던 분들이 매물을 많이 내놓고 있는 형편이에요.
네. 네.
그런데 보세요. 재건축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자금력이 그래도 어느 정도 있으신데 아무리 강남이라고 하더라도 이 삼십 년 이상 된 주택에 살고 싶으시겠냐고요.
네.
그러니까 그거 다 전세 주고 본인들은 딴 데 살고 계시거든요.
네.
그럼 팔려고 내놓은 그 물건이 갭투자 매물인 거예요.
네네.
그러면 시장에서 이 물건을 받을 사람이 흔한가? 또 그렇지도 않은 거죠.
네.
그래서 거래가 안 되고 가격적으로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고 그게 재건축의 현실이거든요.
네네. 음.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 이 정도까지 왔는데 재건축으로 이제 진입하겠다? 이거 조합설립인가 났다고 좋아진 게 아니에요.
아.
조합인가 나는 순간부터는요. 오 년 이상 거주, 십 년 이상 보유 요건 충족 못하면 못 팔아요.
네. 네네.
그냥 들어가 사는 방법밖에 없어요.
음.
저는 좀 신중하게 생각하실 필요가 있고요.
네네.
지금 상태에서 내 집으로 뭔가를 사고 싶다.
네.
그러면 차라리 다 지어진 물건 사는 게 낫다고 봐요. 입주가 끝난 물건, 재건축이 완료가 된 신축이라던가 아니면 그래도 한 이천 년대 중반 이후에 지어진 그런 물건들 있죠.
어떤 물건이요? 네네. 네네. 아.
예를 들어 요 동네라고 하면 반포 자이 같은 데들.
예예. 지 네네.
그런 물건 가는 게 차라리 낫다고 봐요, 지금은.
아. 어.
그리고 또 두 개 중에 하나 골라주세요 얘기를 하실 거예요.
네.
만약에 산다고 하면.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인데 진행은 신반포가 훨씬 더 빠를 겁니다.
네. 네네.
근데 된 후에 경제적인 효과는 압구정이 더 좋을 거예요.
네네.
그러면 저는 신반포를 갑니다.
아 아.
진행이 더 중요하다고 저는 보는 사람이에요. 압구정일 때는 정책적으로 너무 깊게 관여를 하려다 보니까 가기, 가기가 너무 쉽지가 않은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차라리 손을 좀 덜 타는 쪽으로 가는 게 낫겠다라고 저는 봐요.
아. 제가 하나 더 송파 엘리트도 한번 봤는데요.
네. 어, 비슷한 개념이에요.
그쪽 삼성역 개발한다 그러는데 그쪽 전망은 어떻게 보세요?
어, 비슷한 개념이에요. 제가 아까 재건축 살 거면 반포자이 사라 그랬죠?
네? 네. 네네.
잠실 오 단지 살 거면 리센츠 사세요라는 얘기랑 똑같은 거예요. 어, 재건축 갈 거면 차라리 그런 아파트가 낫다.
네. 네네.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일단 여기까지만 정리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